누가복음 3장 22절 말씀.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And the Holy Spirit descended on him in bodily form like a dove, and a voice came from heaven. You are my son, whom I love. With you I am well pleased. 아멘. 할렐루야. 사람들이 다 침례를 받을 때 손수 침례를 받으시사 성령께서 비둘기 같은 형체로 강림하실 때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아들로서 만인 앞에 공적으로 메시아직의 수임을 받으신 우리 예수님 영원한 메시아 왕교의 왕의 찬송을 선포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팔로워인 우리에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자녀로서 아버지 왕과 영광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간구드리옵나이다. 아멘.